저희가 여러 격전지들의 후보들을 가능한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어 하시는 지역들 또 궁금해할 만한 지역들을 후보들을 좀 만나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무래도 선거운동을 하시다 보면 또 현재 여기까지 오기가 어려운 분들이 좀 있죠. 그래서 <laughs> 예, 그래 격전지 전화로 좀 연결을 해서 후보들 한 번씩 좀 만나보는 시간 앞으로도 계속 좀 가져볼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 굉장히 또 관심 많으신 경기 화성을, 여기가 이제 동탄인 거죠?
예.
네, 동탄. 거기 그렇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2탄이잖아요. 예.
민주당 공영운 후보 어제 전화 연결을 했었고요.
예.
내일은 이준석 후보가 아마 전화 연결이 될 거고요.
네.
오늘은 삼성전자 연구원 출신으로 국민의힘 한정민 후보를 연결해서 과연 현재 분위기는 어떤지, 또 이준석 후보 혹시 지나가다 만나본 적이 있는지 <laughs> 등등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네, 반갑습니다, 후보님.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요즘 뭐 선거운동 굉장히 바쁘시죠?
네, 뭐 정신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제는 저희가 현대차 <laughs> 출신 그 민주당 공영운 후보랑 인터뷰를 전화로 또 했었거든요.
네. 네네.
네, 오늘은 그래서 국민의힘 경기 화성을 우리 한정민 후보님과 또 출마에 대한 이야기 좀 들어볼까 하는데, 일단은 본인이 화성을에 출마하시는 이유를 좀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네. 예. 일단은 출마 선언에서 말씀드렸는데, 그 동탄에 사는 연구원으로서, 우리 당이 반도체 벨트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사명을 받고 나온 것이라고 일단 생각하고요.
네. 네.
그리고 동탄은 삼성전자와 함께 성장해온 도시이고, 최근에는 ASML 등의 반도체 기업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 저 반도체 전문가인 제가 공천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반도체 벨트고 그러면 현대차보다는 삼성전자가 낫다.
예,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 삼성전자가 여기에 세수에 미치는 영향도 매우 크고 반도체 산업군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매우 많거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실제로 동탄에 10년간 살아온 사람이라는 사실일 것이에요.
네네네네. 네. 근데 그렇게 따지면 물론 이 지역구는 아닙니다만 그 양향자 의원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그분은 또 훨씬 더 오랜 경험이 있으시고 반도체 쪽에 그분도 당선이 꼭 되셔야 되는 분일까요?
네.
반도체 벨트에서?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반도체 경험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것을 실행할 능력이 없다면은 의미 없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사실 저는 힘 있는 야당 후보로서, 아, 힘 있는 여당의 후보로서 저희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네. 이건 이제 물론 개개인의 능력도 있는 것이지만 또 내가 속한 당 자체가 여당이고 그래서 어떤 정책을 실행할 수 있는 의지와 능력이 있다.
예.
예.
네. 그러면 우리 한정민 후보께서는 10년 동안 지금 사셨다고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그럼 그 동탄에 직접 산 사람으로서 가장 지역의 현안, 가장 이슈 어떤 겁니까?
네. 네. 일단은 교통이 굉장히 인프라가 부족한 것이 문제입니다.
예. 네.
그 인구는 많이 늘어났는데 교통 인프라가 매우 부족해서 자동차가 없으면 어딜 갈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출퇴근 버스가 많이 있는데 그것을 놓치면 대중교통으로 출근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음.
그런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분당선을 동탄으로 연장하는 것이 가장 시급할 것이고요.
네. 네.
이제 용인 클러스터가 생기면 그것과의 교류도 활발하게 될 텐데 동탄 부발선을 강력하게 추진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동탄 부발선이라는 게 부발이 어디예요?
그 용인 클러스터 근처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지역명이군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흔히 반도체 라인이라고도 부르고요.
네네.
네.
아, 동탄 부발선을.
네네네.
네. 고,
그리고 이제 교육 또한 이제 과밀학급 문제가 매우 심각해서 저는 학생 수와 학급 수가 자동 연동될 수 있는 제도적 여건을 마련하고 학교를 신설하는 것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학교가 지어지기 전에 올해만 해도 관외로 1,200명 정도의 학생이 나가게 되었는데 그분들에게 교통을 지원하는 정책 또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네. 음. 그 어제 우리 공영운 후보와 또 이야기할 때는 보니까 이제 교통 문제 이제 비슷하게 거론을 좀 해주셨는데, 공영운 후보의 핵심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울이라든지 뭐 주요 지역과의 연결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그 동탄에 도착해서 그 라스트 마일이라고 하나요?
네네. 네. 네.
그 마지막 집까지 도착하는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집중적으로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 공약에 대한 평가를 혹시 좀 해주신다면?
네네. 일단 똑버스를 지속적으로 활용하겠다는 말씀을 하시는데 똑버스는 뭔가 콜택시 같은 개념이잖아요.
네, 네, 네.
부르면 오는 것인데, 예, 그러니까 이제 부르면 오는 것이고, 사실 그것이 불렀을 때 10분 내에 올지 30분 내에 올지 아니면 안 잡힐지 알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똑똑한 버스. 네. 아, 그래요?
사실 근데 우리가 삶을 산다는 것은 좀 어느 정도는 예측 가능성이 있어서 계획되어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몇 시 버스가 있으니 내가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서 준비를 해가지고 여기에 나가면은 회사에 몇 시에 갈 수 있다.
네. 음. 네.
이런 것이 생활에 젖어 들어야 되는데 똑버스라는 것은 부르면 언제 올지가 이제 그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생활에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있는 교통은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저는 사실 노선이 정해져 있고 그것에 이제 배차를 늘리거나 노선을 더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예측 가능한 교통이 필요하다.
예, 그러니까 사실 출퇴근 시간이 명확하게 정해지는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그 예측, 언제까지 어딜 가야 한다는 것을 지킬 수 있는 예측 가능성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네네네. 네. 음. 네네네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똑버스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그 공영운 후보도 있습니다만 또 굉장히 화제가 되는 지역 중에 하나인 게 바로 이준석 후보 때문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그 현재는 여론조사가 뭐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보면 이준석 후보 그리고 한정민 후보가 한 20%대 그리고 공영운 후보가 꽤 차이 나는 1위로 현재까지 아마 조사 결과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일단은 12년간 민주당이 일당 독주를 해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반영되어 있는 것 같고, 최근에 돌아다녀 보면 그 아성은 조금씩 깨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12년 동안 하시면서 못했던 것들, 그러니까 인구는 많이 늘어났는데 교통, 인프라, 육아, 이런 많은 인프라가 총체적으로 부족한 것이 사실 지역분들에게 많은 실망을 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한 분 한 분 찾아뵈면서 동탄 발전에 누가 적임자인지를 설득하고자 합니다.
결국에는 1위를 해야 가장 많은 득표를 얻어야 이제 당선이 되는 거잖아요.
네. 네네.
1위로 가는 가장 경쟁자, 가장 걸림돌은 이준석입니까? 아니면 공영운입니까?
당연히 공영운 후보가 저의 경쟁자라고 생각하고요.
예.
이제 현대차 사장을 하셨고, 사장님이기 때문에 살아오신 궤적을 저는 존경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이제 화성에 위치한 남양연구소와 기아자동차 공장을 강조하시는데, 이것은 화성 갑지역구에 위치해서 여기서 40에서 50km 정도 달려가야 하는 위치에 있는데, 사실 왜 동탄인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아직까지 답변을 주신 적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왜 화성갑이 아닌 동탄에 나오셨는지 꼭 듣고 싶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선거에 크게 변수가 되지 못합니까?
변수라기보다는 사실 이준석 후보께도 여쭤보고 싶은 것은 당대표를 하셨고 굉장히 그런 삶의 경험들이 풍부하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나 노원에서 3번 선거에 나오셨고 동탄에 출마하기 직전까지 대구 등 전국 각지를 출마 지역으로 검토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그분이 어떻게 동탄에 진심일 수 있는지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두 분에 비해서 저는 동탄 신도시에서 10여 년을 거주했고, 그래서 제가 이 지역에 가장 걸맞는 후보다.
네.
그리고 집권 여당의 사람으로서 당선이 되더라도 중앙정부와 싸우기 위해서 시간을 허비할 것 같은 분들이 아닌 지역 주민인 제가 훨씬 더 실천력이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전략적으로 본다면 어쨌든 이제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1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려면 공영운 후보의 표를 더 많이 가져오는 게 좋습니까?
네네.
아니면 이준석 후보의 표를 조금 더 많이 가져와서 빨리 공영운 후보와 비슷한 지지율을 받는 게 좋습니까?
저는 진보, 중도, 보수 이런 걸 고려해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저번에도 다른 인터뷰에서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한 번도 고민을 해보지 않은 부분이어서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었는데, 저는 그런 정치공학적인 계산에는 관심이 없고요.
네. 네.
제가 이제 동탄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고민한 많은 것들을 가지고, 그리고 집권 여당의 일원으로서 그것을 실천할 수 있다는 강점으로서 여야를 가리지 않고 어떤 당을 가리지 않고 주민분들을 한 분 한 분 설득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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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주민분들이 우리 후보님을 좋아합니까? 만나보시면.
뭐 다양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나이가 비슷하고 이제 반도체 산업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제 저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음.
그러면 그런 뭐 직장 생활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소통이 잘 되고 일단 그분이 고민하시는 것들을 저에게 들려주십니다.
음.
그리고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만나 뵈면 아, 저 동탄에 10년 살았어요.
음.
저 여기서 뭐 어느 동에 뭐 몇 년 동안 살았고 여기 자주 옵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나도 여기 한 20년 살았는데 뭐 이러면서 이제 지역의 이야기를 나누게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이 지역에서 살아온 것들, 그러니까 살아온 공간과 살아온 시간이 겹치는 것들이 큰 공감대를 준다고 생각하고 연령대마다 약간 공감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뭐 누가 좋아한다는 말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어떤 지지층들이 우리 후보님을 가장 많이 좀 지지를 열렬히 할까 뭐 이런 것들을 좀 여쭤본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조금 더 보수 성향이 짙은 분들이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오히려 뭐 좀 더 젊은 세대를 강조한다면 또 젊은 분들 혹은 뭐 좀 더 중도 진보적인 분들이 더 좋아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이 더 좋아하실지를 이제 여쭤본 거였는데, 아직 명확하게 그거 다 파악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군요.
네네. 예. 예. 파악을 안 했다기보다는 사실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네.
사실 제가 동탄에 10년간 살아오면서 쌓아온 경험들은 진보나 보수냐 중도냐를 가리지 않고 이곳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힘든 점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한 고민에 대한 답이거든요.
어. 네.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치 성향이라기보다는 사람들께서 힘들어하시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해결해주는 사람으로서 일하고 싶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다른 후보들과 차이점이라면 그 지역 토박이라는 거, 그게 가장 큰 강점으로 좀 작용을 하겠군요.
예, 그러니까 제가 사실 동탄 사람이어서 찍어주세요.
네.
뭐 삼성 사람이어서 찍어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동탄에 함께 살아왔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힘들다.
네.
직장인으로서 이곳에서 출퇴근을 해보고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어떠한 부분이 어렵다.
음.
이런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선택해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네. 끝으로 요거 하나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쨌든 수도권 선거하시게 되면 당의 도움을 좀 받으면 더 좋잖아요.
네, 네, 네네,
예. 그런데 지금 당이라든지 혹은 뭐 정부에서 여러 잡음들이 좀 들립니다. 예를 들면 뭐 이종섭 전 장관 이야기 혹은 황상무 수석 이야기 등등해서 좀 논란들이 좀 있긴 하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혹시 선거에서 좀 마이너스로 좀 작용하진 않는지.
일단 두 논란 모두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공직자라면 자신의 언행이 사실관계를 떠나서 어떻게 인식될지도 살피면서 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 눈높이에 맞는 결정이 하루빨리 내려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는 결정이라고 한다면 뭐 황상무 수석은 이제 사퇴를 했고요.
네.
그러면 이종섭 호주 대사는 들어와서 수사를 받는 게 맞다?
사실 들어와서 수사를 받는다는 건 기정사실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맞다 틀리다를 말씀드릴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미 소환 조사하면 수사받겠다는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당장 들어와야 되나요?
그런 것들은 이제 다른 후보분들께서도 많이 말씀을 하시지만 국민들께서 원하신다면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국민이 원한다면 지금 당장 들어와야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전화 인터뷰 요 정도 마무리할까 하는데 혹시 못하신 말씀 있을까요?
일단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떠한 사람이 약속을 실천할 수 있는 추진력을 가졌는지, 당선되어 놓고 정부 비판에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 아닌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 여당의 공약은 단순한 공약이 아닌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부분을 동탄 시민들께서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혹시 가족분들은 출마에 대해서는 찬성들 하시나요?
제가 결정한 길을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아, 그렇게 계십니까 지금? 네.
네, 여기 와 계십니다.
아, 와 계십니까? 네.
네.
잠깐 바꿔주실 수는 없으시겠죠?
이거 조용한 곳에서 인터뷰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지금은 혼자 있는 곳에 왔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자, 하여튼 주민 위한 정치 또 공약 또 선거운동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아마 이 통화를 보시면서 왜 우리가 이렇게 댓글에 이거 좀 물어보라 물어보라 했는데 안 물어볼까? 정프로 뭐야? 채팅창 안 보나? 이런 생각 아마 하셨을 겁니다. 녹화였습니다, 여러분.
어. <laughs>
<laughs> 예, 이거는 오늘 방송 전에 10시 반인가요? 그때쯤 이제 예, 직전에 녹화를 좀 왜냐면 이제 선거운동 하다 보면 너무 정신이 없다 그래서 예,
방송 직전에. 네.
네.
요거 좀 미리 녹화를 한 거라는 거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라이브였어도 채팅 잘 안 보시지 않습니까?
에이, 무슨 말씀이세요?
개 열심히 봐.
예, 하나하나 다 보고 있습니다.
<laughs> 당심이 민심입니까?
네.
네, 채심.
저희가 라이브 할 때도 있고 시간상 뭐 사전에 뭐 미리 좀 녹음을 할 때도 있지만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내일은 라이브로 하나 하죠.
누구죠?
내일 이준석, 화성을의 이준석 후보를 라이브로
네. 그렇습니다.
네.
또 정프로가 예.
네, 네. 방송 중에 연결을 해서 이준석 후보의 다 소화해드리겠습니다.
채팅창에 있는 질문 다 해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네.
아, 그리고도 종로 최재형 후보라든지 뭐 등등해서 굉장히 많은 후보들, 지금 격전지 후보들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전화 인터뷰 지금 시도하고 있거든요.
네. 종로 훌습니다.
네.
네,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지역들 저희 또 맞춤형으로 갑니다.
예.
VOD로 갑니다.
네.
여러분이 원하시는 <laughs> 후보들이 있으면 저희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그 후보 저희가 전화해서 바로바로 또 연결하겠습니다.
VOD요? <laughs> 어. 예.
여러분이 원하는 방송 그렇게 하는데 말이죠. 저희의 구독자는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네. 저건 언제쯤 이루어지게 될지.
네.
정프로 사진 바꿨어요? 아닌가?
왜요?
표정이 원래 저렇게 언짢았나? <laughs>
아, 점점 구독자에 따라서.
아, 내가 그렇게 보이는 건가?
아, 심리적인 위축감이 있나
예.
그런가?
봅니다. 네.
자, 하여튼 여러분 조금 더 힘내주시고요.
네.
저희는 그러면 내일 오전 11시에 한없이 가볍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